안녕하세요. 홍기빈 클럽입니다. 지난주에 많은 분들이 자산부채 디플레이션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해 달라는 댓글을 남겨주셨어요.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조만간 제가 심화편 꼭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경제위기보다 어떻게 보면 훨씬 심각한 문제죠. 기후위기, 탄소, 넷 제로 문제를 다루는 책 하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어, 책세상 출판사에서 나온 책인데요. 책 제목은 우리에게 보통의 용기가 있다면, 부제는 기후위기, 아직 늦지 않았다. 자, 책 표지. 제가 책세상 출판사하고 좀 인연은 있습니다. 어, 제 대표적인 책들이 나온 출판사이기도 하고요. 하지만, 어, 오늘은 제가 이 책은 제가 직접적으로 관여한 책이 아니에요. 쓰지도 않았고 뭐 번역하지도 않았고, 그리고 뭐 이 책 팔린다고 해서 저한테 뭐 떨어지고 이런 것도 없습니다. 하지만 아, 이게 워낙 좋은 책이라고 생각되니까 얼마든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거기다가 구독자분들에게 책을 나눠드릴 수도 있는 그런 꿀 혜택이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책 잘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 좋은 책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. 이 책의 원제는 The Carbon Almanac, 즉 탄소 연감증이 되겠습니다. 탄소 위기의 원인, 현황, 사실, 대책과 행동 방침 등 두루 아주 풍부하게 담고 있는 일종의 백과사전쯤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책은 세스 고딘 개인이 아니라 삼백 명이 함께 쓴 책입니다. 잘 알려져 있는 마케팅 구루이죠. 세스 고딘이 주도해서 전 세계의 학자, 활동가, 교사, 다양한 사람들이 집필뿐만 아니라 디자인의 필자로도 참여해서 만든 책입니다. 이 집단은 이후에 The Carbon Almanac이라는 단체까지 만들어서 지금도 활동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마 내년에도 또 업데이트된 버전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이 사이트를 한번 방문해 보시면 맨 앞에 편집자인 세스 고딘의 인사말이 있고요. 아래에 쟁쟁한 유명 학자와 활동가들의 얼굴이 보입니다. 제일 눈에 띄는 것은요, 영장류 연구자이자 인류학자로도 유명한 제인 구달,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작가의 한 사람인 마가렛 애트우드 등이 보입니다. 특히 제인 구달은요, 이 책이 나온 뒤에 제일 번 타자로 책을 선물 받은 분이고요. 그래서 인터뷰 영상도 있습니다. 이 책의 부제는 아직 늦지 않았다. It's not too late. 단순히 기후위기의 경각심을 일깨우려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보다 많은 사람들이 냉철하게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풍부하게 이해하고 또 더 효과적인 행동에 나설 수 있도록 대중운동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책의 목차를 한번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. 굵은 제목들이죠. 기초지식, 진실, 시나리오, 영향, 해법, 누가 나서야 할까, 선도자들.
이런 굵은 제목 아래에서 백 개가 넘는 중요한 항목들에 대해 수치 데이터하고 자세한 논리를 아주 훌륭한 시각화와 함께 한두 페이지 정도로 짧게 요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백과사전 핸드북 기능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강조할 만한 것은 대책과 방향 이 부분입니다. 이 책이 강조하는 지점인데요. 기후위기 문제에 대해서는요, 이른바 silver bullet, 은탄환, 그러니까 한 방의 해결, 이런 대책은 없다는 겁니다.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또 다양한 방면에서 여러 형태로 노력해야 하기 때문에 그 여러 다양한 대응 형태들을 알려주고 또 참여할 수 있는 방법과 단체들의 정보도 함께 담고 있습니다. 직접 확인할 수 있어요 라는 코너가 있죠. 각 항목마다 맨 아래에 지구 표시가 있고 거기에 숫자가 붙어 있죠. 아까 살펴본 사이트로 가서 이 숫자를 쳐 넣으면요. 자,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논란의 여지가 있는 내용들도 있겠지요. 이 경우에는 이 책의 내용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라고 하면서 더 많은 토론이 필요한 주제임을 또 알려주기도 합니다. 이 책의 사용 용도를 생각해보죠. 먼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과사전, 핸드북 이런 일람표로 쓸 수가 있습니다. 원래 아마냑, 연감이라는 게 그런 용도로 쓰이던 책이니까요. 하지만 이 책을 만든 단체에서 바라는 바는 좀 더 있습니다. 토론 그룹을 만들어서 이 책으로 함께 공부하고 함께 세미나 하자는 겁니다. 이 단체의 말을 그대로 인용하자면요. 각자 이 책을 사서 여덟 명짜리 토론 그룹을 만들고 그 여덟 명이 다시 또 여덟 명의 토론 그룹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저변을 확장하자는 겁니다. 또한 학교에서 학습 교재로 쓰는 용도로도 잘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사이트에 가보면요. 교사 지침서도 내려받을 수 있는데요. 이 지침서에는 학습 지침, 교육 지침, 또 뿐만 아니라 학기에 맞춰서 진도를 어떻게 할 것인지, 또 시험 및 평가 방식을 어떻게 할 것인지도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더해서 꿀 혜택이 있습니다. 특별히 이번에 책세상 출판사에서 책을 협찬해 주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스무 분을 선정해서 책을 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저희도 무척 기쁩니다. 이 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가 댓글을 읽어보고 스무 분을 선정해서 커뮤니티에 공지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커뮤니티 호시탐탐 스탠바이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이 책에서 제가 참 인상 깊게 읽은 부분이 있어요. 이 십 페이지에 탄소 잠김 이해하기라는 부분인데요. 개개인은 경제의 여러 단계 중 한 지점에서 각자의 생계를 꾸린다. 피라미드의 밑바닥에 거대한 주춧돌이 넓게 깔려있듯 사람들의 소득 밑에는 탄소가 깔려있다.
제가 대학교 처음 경제학과 들어갔을 적에 저희 세미나 시켜주던 선배들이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. 사람들의 모든 소득 밑에는 근로민중들의 피와 땀이 <laughs> 깔려있다. 그래서 어린 마음에 그게 굉장히 인상적인 구절이었는데 그 다음부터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졌거든요. 저는 이 대목도 비슷했어요. 우리가 얻는 모든 소득 밑에는 사실 탄소가 깔려있다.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사회경제 시스템 전체가 사실은 탄소에 의해서 운영되고 돌아가고 있는 거라는 거죠. 그게 탄소 잠김이라는 이야기입니다. 참 쉽지 않은 개념인데 저한테는 참 가슴에 와닿았던 이야기입니다.